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칠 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새 아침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구 면에 있는 야고보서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세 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복된 한 주 새로운 아침입니다. 어, 방패 되시고 요새 되시는 주님 함께 동행하시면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야고보서 말씀 보고 있습니다. 어, 항상 중요한 것은 말씀을 반복하고 되뇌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우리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잠깐 내용 생각해보고 오늘 본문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야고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던 야고보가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시험을 만날 수도 있고 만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 아니라 늘 시험을 만날 것이다. 예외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안팎으로 찾아오는 시험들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키기 위한 시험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 가운데 우리가 닥쳐오는 시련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도구가 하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도구가 바로 인내입니다. 그런데 이 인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시련이 닥쳐왔을 때 내 힘으로 버텨내고 끙끙 앓는 것을 인내라고 하지 않고, 성경적인 인내라는 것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 하나님 속에 거하는 것, 그것이 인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련이 닥쳐올 때, 아, 하나님, 하나님밖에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하나님의 그늘 속으로 쏙 들어가는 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 인내를 우리가 가지기 위해서 또 한 가지 필요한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는 이제 야고보가 세 가지 정도로 얘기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에게는 없는 것. 우리의 내적인 깨달음과 어떤 학문을 통해서 얻는 것은 성경에서는 지혜라고 하지 않고 지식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지혜는 뭘까요? 그러한 지식이 우리의 삶에 순종으로 더해질 때, 그러니까 우리의 손과 우리의 발과 우리의 입으로 이 말씀들이 흘러나갈 때 그것을 성경은 지혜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기, 기, 기독교라는 것은 결국 지식의 종교가 아니라 지혜의 종교인데요. 우리의 삶이 그것을 뒷받침하는가 안 하는가가 우리에게 이 지혜의 필요성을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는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누가 주셔야 될까요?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것. 그런데 이 하나님이 주실 때 그냥 주시지 않고 후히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후히라고 할 때 후하게, 음식점에 가면 푸짐하게 넉넉하게 주는 걸 후히라고 하지만, 야고보가 여기서 쓸 때 후히라는 의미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지만 자녀가 하나님 지혜가 필요합니다 주십시오 하면 다른 일을 모두 다 제쳐두고 그 주는 것에 집중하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후히라는 단어 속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자녀를 생각하는 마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들이 뭔가 갑자기 전화가 와서 아빠, 엄마, 내가 이것 좀 필요한데 좀 도와주세요 하면 우리가 다른 일 만사 다 제쳐두고 뭐합니까? 자녀의 도움을 위해서 먼저 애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마음인 겁니다. 지혜를 주실 때 후히 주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 가지 많은 일들 속에서 자녀에게 탁 집중하셔서 지혜 주시기를 원하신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마음은 이런데 우리의 마음이 왜곡될 때가 있습니다. 그걸 야고보는 이제 두 마음이라고 했는데요. 첫 번째 마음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마음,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는 마음이 있는데 또 한 가지 마음은 뭔가요? 의심하는 마음. 하나님이 지혜 주실 수 있을까? 내 기도에 응답은 하실까? 나의 간절함을 듣기는 하시는 걸까? 그래서 야고보가 마지막에 일 장 팔 절에 마무리하면서 두 마음을 품는 자에게는 결국 주님이 아무것도 주시지 않는다. 그리고 정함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안에 두 마음을 품는 자는 고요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늘 바람에 휩쓸리고 파도에 휩쓸리는 그런 불안정한 삶을 사는 존재들로 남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는 지혜라는 것은 결국 두 마음 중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이 의심하는 마음을 버리는 것, 이것이 지혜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모인 우리 성도님들 참된 지혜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의심하는 마음, 두려운 마음들 내려놓으시고 그늘 되시는 하나님께 온전히 예, 신뢰하는 마음으로 아버지께서 주실 때 어떻게 주신다고요? 후하게 주신다. 예, 탁 자녀에게만 집중해서 주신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 마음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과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아멘. 낮은이라는 단어 속에는 비참한, 볼품없는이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낮은 자는 어떤 자입니까? 비참하고 볼품이 없는 자, 세상이 바라봤을 때 별것 없는 자, 그런 자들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낮은 자에게 명령을 주었습니다. 어떤 명령인가요? 높음을 자랑하라. 낮은 자에게 무슨 높음이 있을까요? 이 자랑하라라는 의미가 기뻐하라 그리고 즐거워하라는 단어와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낮은데도 불구하고 뭔가 높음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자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십 절에는 반대로 부한 자가 있습니다. 이 부한 자는 자랑을 하라는 똑같은 명령을 받았지만 낮아짐에 대해서 자랑하라고 했습니다. 뭔가 서로 맞지가 않죠. 낮은 자는 높음을 자랑하라 했고 부한 자는 낮아짐을 자랑하라. 왜 이런 야고보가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주었을까? 일단 마음속에 이 질문 남겨놓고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해가 뜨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야고보서를 보면 야고보가 구약의 말씀을 참 많이 인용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될 텐데요. 이 야고보 지금 십 절의 마지막 부분과 십일 절의 부분도 야고보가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가지고 인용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배경을 잠시 보아야겠죠. 예, 이사야서 사십 장의 말씀 우리가 화면을 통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사야 선지자가 이런 말씀을 한 배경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이 말씀을 전할 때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을 때입니다. 그들의 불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에게 이들을 맡겨버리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일 절과 이 절의 느낌이 어떻습니까? 너희는 서로 뭐하라고요? 위로하라. 그리고 노역의 때가, 시험의 때가 끝났다. 그 말은 곧 이제 바벨론의, 그 바벨론으로부터 포로의 시대가 끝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예언이 이사야서를 통해, 이사야를 통해 지금 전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어려움의 때가 이제 다 끝나가니까 너희는 서로를 위로하라는 의미입니다. 계속해서 삼 절 보실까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아멘. 자, 죄에 대한 징계를 다 받았고 이 노역의 때가 끝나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새로운 명령을 주셨습니다. 왕의 대로를 준비하라. 신약으로 가면 이 말씀이 누구에게 적용될까요? 세례 요한. 메시아의 길을 준비했던 세례 요한에게 적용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가 이제 노역의 때가 끝나가는데 이제는 진짜 왕이 오실 거다. 그러니까 그 진짜 왕을 맞을 준비를 하여라. 메시아의 암시를 도래하는 구절입니다. 새로운 명령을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에게 진짜 왕이 오실 거니 이제는 너희의 비천함과 그런 어려움과 가난함에서 평온한 삶으로 그 왕이 바꾸어 주실 거다라는 지금 이사야의 예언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사야가, 이사야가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구절을 야고보가 인용한 겁니다. 이제 육 절을 집중해서 보셔야겠죠. 육 절 보겠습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뭐라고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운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리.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구절이죠. 그러니까 꽃은 마르고 풀은 시들겠지만 할 때 이 두 가지는 바벨론을 얘기하는 겁니다. 현실의 세력에 안주하고 그들의 권세를 자랑했던 이들은 뭐와 같다고요? 꽃과 같고 풀과 같다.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그들은 결국 사라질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된다고요? 영원할 것이다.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은 결국 바벨론의 종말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바벨론을 들과 풀과 그리고 들의 꽃으로 비유하였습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그 바벨론의 그런 힘의 권세가 결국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사라질 것이라 얘기하는 겁니다. 바벨론만 그랬을까요? 그 전에 있었던 앗수르도, 바벨론 다음에 나오는 메대와 바사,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로마 제국, 한때는 정말 전 이 지구를 주름잡을 것만 같았던 그런 권세자들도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풀과 같이 사라질 것이다. 그 야고보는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 구 절과 십 절 속에서 첫 번째 십 절의 부한 자가 바로 이러한 자들을 얘기합니다. 권세를 잡은 자들, 이 권세를 누리려고 욕심 부리는 자들. 그럼 반대로 가난하고 비천한 자는 누구일까요? 유대인들. 자, 자기 나라가 아니라 다른 나라에 팔려가서 노예의 삶으로, 매여 있는 삶으로 살아가는 이들을 바로 비천한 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비천한 자라고 했습니까? 비천한 형제라고 했습니까? 구절에 뭐라고 돼 있죠? 비천한 형제라고 돼 있습니다. 그 말은 결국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실 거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비록 이들이 언제 끝날지 모르고 정말 칠흑 같은 어둠 가운데서 타, 타지의 생활을, 노예의 생활을 감당해야 됐던 그들이지만 하나님이 너희는 서로 위로해라. 이제 끝났다. 하나님이 진짜 왕을 보내주실 것이니 이제 새로운 명령, 왕의 대로를 준비하라. 이런 명령을 주셨으니까 결국 그들을 높음을 자랑하라는 건 결국 뭡니까?
그분이 오셔서 너희를 구해 주실 것이니까 그 메시아를 자랑하라는 겁니다. 결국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우리 안에 자랑할 것은 오직 가장 높은 보좌에 계셨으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비천한 몸으로 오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랑이 뭐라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바라볼 때 어떠한 관점으로 바라봅니까? 비천한 자, 연약한 자, 볼품없는 자. 그렇게 보지만 우리가 세상과의 관점과 달리 하나님께 우리가 매달려 있는 우리는 실상은 부요한 자가 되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이 바라볼 때는 비록 가난해 보이고 비천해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으로써 우리는 실상은 부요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부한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그들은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가면서 명예와 권력과 부를 놓지 않으려고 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야고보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들이 가지려고 했고 붙들려고 했고 놓지 않으려고 했던 그 권력, 그 명예, 그 물질은 결국 들의 꽃과 같고 풀과 같다라는 겁니다. 결국 다 사라질 것들, 가지고 가지 못할 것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고보가 그들의 낮아짐을 자랑하라는 것은 결국 비꼬는 말입니다. 너희가 정말 그렇게 애지중지하게 여기고 이 땅에서 마치 누리는 것이 다인 것처럼 얘기하지만 그건 결국 낮은 거야. 실상 너희는 가난한 자야. 개념이 완전 뒤바뀌죠. 우리는 그리스도를 품은 우리는 세상이 봤을 때 가난한 자이지만 실상은 부유한 자고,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막 살아가고 아둥바둥거리면서 타협하고 이익을 위해서는 수단 방법 가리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낮아짐을 자랑할 수밖에 없는, 사라질 것들을 가지고 있는 그들은 실상 가난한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결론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길에서 무엇을 우리의 힘으로 붙들고 살아갈 것인가? 대답은 뭘까요? 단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목적지를 이미 예비해 두셨고 그 목적지까지 갈 수 있도록 인내를 주셨고 지혜를 주셨고 마지막에 그 온전함, 이 온전함은 내가 부족해서 뭔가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모든 신앙의 불순물들이 하나하나 다 제거되고 마지막에 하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 고백이 나오는 그 온전함으로 우리가 달려갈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난한 자일 수가 없습니다. 천국의 유업을, 상급을 받은 우리가 결국 부유한 자로 산다는 것입니다.
시련 가운데 인내하십시오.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자랑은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내일 이 시간에는 뒤에 이어서 우리가 그러면 이 온전함이 끝일까? 그 온전함 다음에는 무엇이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낮은 형제는 주님, 세상의 권력이나 물질, 명예 이런 것들이 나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주님만이 나를 지켜주시는 반석이시요 요새가 되십니다. 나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낮은 형제입니다. 부한 자에게는 형제라는 이름이 붙지 않았습니다. 부한 자는 어떻게든 악착같이 이 땅의 것으로 자랑 삼으려 했고 또 자기의 힘으로 아둥바둥 살아내려라 하는 자들, 주님이 필요 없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결국 내려놓지 못할 것입니다. 결국 낮은 형제만이 인생에 밀려오는 크고 작은 파도들 가운데 그런 시련들을 어떻게 걸어갈 수 있을지 하나님께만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그늘 속으로 들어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고백은 뭡니까? 주님, 우리의 닥쳐오는 모든 시련들은 결국 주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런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에게만 시선을 고정시키시고 낮은 형제의 부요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